미국 컨설팅 회사인 머서가 이천십구 년 연금 제도의 국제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일본의 연금 제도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한 삼십칠 개국 중 삼십일 위였습니다. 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묻는 항목의 평가가 낮았는데요. 머서는 연금 제도의 효과와 지속성에 의문이 생긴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로벌 컨설팅사인 머서가 호주 금융센터와 함께 멜버른 머서 글로벌 연금지수 보고서와 순위를 발표하는데요. 평가지수는 사십 개 이상의 항목으로 구성되며 각각 연금액의 적정성, 제도의 지속가능성, 사적 연금제도의 완전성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일본은 연금액의 적정성에서 오십사 점 육 점, 제도의 지속가능성에서 삼십이 점 이 점, 사적 연금제도의 완전성에서 육십 점 팔 점을 받았고 종합지수는 백 점 만점에 사십팔 점 삼 점으로 이천십팔 년도에 비해 영 점 일 점 상승했습니다. 순위는 이십구 위로 삼십칠 개국 중 삼십일 위에 그쳤습니다. 중국은 사십팔 점 칠 점으로 삼십 위, 한국은 사십구 점 팔 점으로 이십구 위입니다. 동아시아 삼 국이 나란히 이십구, 삼십, 삼십일 위를 차지했네요. 참고로 일 위는 네덜란드로 팔십일 점입니다. 우리나라나 중국은 산업이 일본보다 늦게 발달하다 보니 연금제도 도입이 늦어져서 그렇다 치지만 일본은 산업화 과정을 매우 빨리 거치면서 연금제도 도입 자체가 매우 빨랐는데 고령화 사회에 대한 대처를 너무 늦게 하다 보니 연금제도의 지속가능성에 큰 문제가 발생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유월 일본 금융청이 발표한 백 세 시대 자산관리 가이드라인을 발표했는데요. 이전까지만 해도 백 세가 되어도 마음 놓고 연금으로 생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홍보했는데 해당 보고서에는 공적 연금이 삭감될 것을 상정하고 개인이 노후 생활을 위해 최소 약 이천만 엔을 모아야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어서 국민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고령화의 급격한 진전, 기대수명의 증가, 출산율 저하로 인한 인구 감소 등이 일본의 연금의 구조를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혼 인구가 많은 것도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현재 일본 남성의 네 명 중 한 명, 여성은 일곱 명 중 한 명이 미혼 인구라고 하는데요. 이 비율이 매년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은둔형 외톨이는 사회 경제 활동에 전혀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이들은 정부 통계에 잡히지도 않는다고 하네요. 일본은 이천사십 년이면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삼십오 퍼센트, 이천육십 년이면 사십 퍼센트로 노인 비중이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이 때문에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지난달 노인들에게 칠십 세까지 일자리를 보장하는 제도를 마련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좋아해야 하는 건가요? 은퇴가 없는 삶이네요. 그동안 일본 노인들은 저축액이 상당하다고 알려졌었는데 그렇지 않은가 봅니다.
연금을 받아 임대주택 임대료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어 저임금 일자리라도 구하려는 노인들이 매우 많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의 인구 구조와 비슷하고 사회발전 양상도 십 년 정도 차를 두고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서 일본의 문제가 남의 일 같지 않아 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고령층 빈곤율은 사십사 퍼센트에 이른다고 하는데 오이시디 평균이 십사 점 팔 퍼센트보다 세 배가량 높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고령층의 경우 국민연금이나 사적연금 가입률이 저조하고 노후 대비가 제대로 안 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는 우리나라의 연금제도가 늦게 생겼기 때문이겠죠. 그나마 지금은 사십, 오십 대 인구가 꽤 되어 고령층을 부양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향후 사십, 오십 대가 은퇴한 이십 년 이후는 일본처럼 될까 걱정이네요. 아무튼 일본의 연금제도가 세계 선진국과 비교하여 위기 상황에 있는 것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위정자들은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을 텐데도 아베 정권은 트럼프의 요청에 따라 군비 지출을 대폭 늘리고 먹지도 못하는 옥수수를 구매하겠다고 하면서 우리나라에 무역 제재를 가하며 앉아서 그냥 돈이 굴러 들어오는 한국인 관광객을 발로 차버렸으니 아베 정권은 한국보다는 자국에 대한 경제 제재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일본의 연금제도 평가는 삼십칠 개국 중 삼십일 위, 일본 바로 밑에는 터키, 아르헨티나로 파산할 것 같은 나라.
정부 빚이 너무 많은 것이 평가가 낮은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도의 지속 가능성에서 삼십이 점 이 점으로 매우 낮은데 해외에서도 일본의 연금 제도의 지속성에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는 거죠.
정권의 의료비에 대한 생각은 분명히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다.
국민건강보험 등 각종 의료부담 보험료가 증가하는데 연금 수급액이 줄어들다 보니 고령의 연금 수급자들이 갈수록 살기가 팍팍해지고 있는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베노믹스로 쏘아진 화살은 국민에게 향하고 있었다.
미국의 서브프라임 사태로 인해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며 촉발된 세계 금융위기로 인해 미국, 유럽이 양적 완화 정책을 시행하며 무제한으로 돈을 풀자 일본도 이를 따라하며 엔화 약세를 유도하고 재정 확대를 통해 경기 하락 압력을 완화시키고 구조개혁을 시행하는 등 오랫동안 지속된 디플레이션 상황을 극복하려 했으나 현재 녹록지 않은 상황입니다. 잘못된 정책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 몫이 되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